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애니메 디멘션에 또 들어왔는데요. 아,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정말 정말 이 캐릭터를 해보고 싶었던 캐릭터가 나왔다고 합니다. 바로 데쿠 원포올 백 퍼센트, 우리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에 나오는 캐릭터가 나왔고요. 어? 이거는 제가 오늘 무조건 일단 살 겁니다. 살 건데 그래도 체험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일단은 스킬이나 이런 것 좀 보고 가는 걸로 하죠 여러분들. 좋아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새로 나온 캐릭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포올 백 퍼센트 데쿠. 와, 얘들아 멋있는데? 첫 번째 기술. 어? 다시 다시 다시. 아, 그렇지 그렇지. 방금 뭔가 오류가 난 것 같은데, 자, 디트로이트 스매시가 백 퍼센트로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야, 이야, 멋있어 멋있어. 자, 두 번째 기술. 아, 오, 뭐야? 잠깐만, 다시 다시. 발을 찍는데 얘들아? 깡. 우와. 야, 간지봐 얘들아. 이게 이게 멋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야, 기가 막힌데요? 야, 멋있다. 야, 자, 세 번째 기술 한번 봅시다. 자, 세 번째 기술은, 오, 오, 야, 몸이 뭔가 백 퍼센트 찌릿찌릿해버렸는데? 뭐지, 이거 데미지 올라가는 건가? 자, 이거 효과 같은 거는 좀 이따 한번 다시 보러 갑시다. 와, 야, 그렇지. 이 몸에서 이 번개가 나와야 미도리야라고 할 수 있죠. 자, 네 번째 기술 한번 봅시다. 궁극기고요. 오, 예. 야, 맵 전체가 그냥 아주 그냥 <gasps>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이야, 좋은 거 안 좋은 거 떠나서 그냥 맘에 들어요. 자, 요게 그래서 뭐냐, 첫 번째 기술과 두 번째 기술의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면서 팔 초 동안 이동속도가 상승되는 것 같거든요. 이 삼 번 기술을 쓰게 되면. 그러니까 이 능력치로만 봤을 때는 되게 별로네요.
어?
<laughs> 어, 야, 생각보다 별론데? 뭔가 그 추가적인 뭔가가 많이 들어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네요. 아, 좀 아까운데? 아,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 그냥 간지로 가는 거야. 어, 일단 이거부터 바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뜸들이면은 재미없어. 바로 사. 아, 바로 구매. <laughs> 자, 가방에서 캐릭터 데쿠 껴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좀 세트로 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나이아 캐릭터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 얘들아. 바쿠고 있고요. 나 올마이트가 있나? 잠시만요. 올마이트 있을 것 같은데? 바쿠고를 서브캐에 넣고 올마이트가 은네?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오케이, 올마이트 사. 자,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이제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나이아 풀세트 완벽하다. 자, 게임 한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멘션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가 레벨이 오십팔이니까 적당히 괜찮은 맵 만들어서 사람 기다려서 갑시다. 어, 악몽 등급 어려운 거. 여러분 평타 멋있는 거 보세요. 예, 끝났어요, 끝났어. 대쉬도 멋있어. 이야, 거의 뭐 부쉈다 뿅. 아, 간지나는구만. 근데 얘들아, 내 방에 사람이 안 들어오는데? 에이, 혼자가 혼자가. 자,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세상으로 떠납니다. 오케이, 이런 건 여러분들 실전이야. 자, 일단은 올마이트 처리해. 아, 급나게 약하네요. 아, 펀치? 아야, 근데 범위가 진짜 넓다. 쿨 타임도 생각보다 짧고. 어, 괜찮은데? 아, 사냥이 좋을 것 같은데 얘들아. 아, 아이, 변신 이 자식아. 그냥 바로 펀치. 야, 얘들아, 쿨 타임이 거의 없네. 야, 삼 번 쓰면은, 어, 야, 좋은데?
잠깐만. 어? 삼 번 쓰면은 기술 두 개가 거의 쿨 타임이 사라져요, 여러분들. 야, 요거 요거 좀 멋있다. 궁극기 한번 받아라이! 한 번 변신해주고 일 번, 이 번 두 개 난사. 야, 거의 애니메이션 그 자체 아닙니까, 여러분들? 올마이트 펀치! <laughs> 올, 올마이트가 제일 안 좋습니다. 어? 뭐야, 바로 레벨업 해버렸는데, 얘들아? 일단 여기서 궁극기 한번 받아라이! 야, 야! 야무지구만! 아, 여기 레벨 육십 됐는데? 뭐야, 레벨업 왜 이렇게 빨라? 버그인가? 나 지금 이 업 했어, 여기서. 이거 맘먹고 레벨업 하면 진짜 금방 하겠는데? 자, 이제 마지막 올포원 덤벼라! 올마이트! 진심 펀치 보여주세요! 아, 아, 뭐야. 아니, 저기까지 뛰어야지. 그 뭐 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내 스킬이 너무 화려해서 앞이 안 보인다. 아, 피해주고! 아, 피해주고! 궁극기! 그냥, 아, 맞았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올포원한테 지는 거는 제 자존심에 문제가 됩니다. 예, 나, 나 미도리야. 올포원한테 질 수 없지. 아, 펀치. 자, 여기서 무적기 한번. 공격, 펀치, 공격, 펀치, 무빙, 올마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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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마이트 뭐 하는 거예요? 몸빵 해주셨어야죠. <laughs> 아, 저기 바닥에 꽂혀있는 저 올마이트가 마무리했네요. 좋았어. 얘, 얘들아, 근데 레벨업 달달한데? 조금만 더 할까? <laughs> 야, 한 번만 더 하면은 또 레벨업하고 이제 다음 섬으로 이동할 수 있거든? 어우, 레벨 육십이 됐는데, 얘들아? 한 판 할 때마다 레벨 이 업씩 하는데? 레벨업 왜 이렇게 빠르지? 아, 여러분들 레벨업 빠른 이유가 지금 경험치 두 배권 이벤트 중이라네요? 아, 안되겠다. 어, 일단은 서브 캐릭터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세계관 최강자들 조합으로 해가지고 좀 서브 캐릭터 좀 바꾸도록 할게요. 어, 얘네 둘은 좀 많이 <laughs> 별로네요. 기어 파이브 루피 들어가고 한 명 누구 넣지, 얘들아? 아, 카이도는, 어, 카이도? 카이도가 좀 세계관 최강자인가? 근데 원피스 하나 넣었으니까 귀칼도 하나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해탄지로 들어가. 오케이, 완벽하다. 저기 습격 열리기 전까지 레벨업 좀만 해볼까, 얘들아? 지금 레벨업 진짜 잘 돼가지고 레벨업 하는 거 괜찮은 것 같거든? 새로운 세상 Sword Dimension. 야, 조로 주는데요? 자자, Sword Dimension 할 분 들어오세요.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갈까 갈까? 좋아, 가자. 우리 둘이면 충분하지. 야, 어디 갔냐? 나만 하냐? 어, 들어왔구나. 야, 실망할 뻔했잖아 임마. 그리고 그 캐릭터 그게 뭐야? <laughs> 이 정도는 돼야지 임마. 야, 근데 어디 세상이야? 왜 이렇게 멋있냐? 뭐야 이 비주얼? 와, 간지봐. 뭐냐? 아, 여러분들 여기 몬스터 너무 센데요? 나 혼자 못 잡겠는데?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야, 진짜 나 혼자 못 가겠어. 진짜 빨리 와. 야, 정신 차려. 여기다가 루피 한 방. 다음은 이쪽. 야, 뭔가 맵이 약간 좀 멋있다, 얘들아. 슈퍼 대시! 오, 오, 오. <laughs> 야, 대시 많이 하는 건 좋다. 너 딜 안 넣냐? 오십만밖에 딜 안 넣었는데, 쟤? 아, 어, 야, 이거 패턴 뭐야? 어, 어우, 패턴. 어, 패턴, 어, 어우, 야, 헬인데, 얘들아, 여기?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경험치는 잘 주네요. 아, 야, 야, 너 딜 안 넣냐? 팔십만밖에 딜 안 넣었는데, 진짜, 너 그럴 거니, 진짜? 뭐야, 힐러야? 어, 좋아. 가자, 탄지로! 와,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정말. <laughs> 어, 어, 난이도 보소. 어, 일단 레벨업. 아! 힐러님, 나 잘 따라다니슈. 내가 캐리함. 야, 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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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해줘, 힐! 힐해줘! 응애. 보스인가? 자, 일단 루피 출동! 탄지로 출동!
삼 번 써주고 사 번 쓰고 그 사이에 일 번과 이 번을 난사를 해주면서 무적기를 이용해서 오케이, 그렇지. 딜 야무졌죠 여러분들. 약간 제가 찾아낸 콤보인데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최대한 무적기를 이용한 데미지 넣기 콤보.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아 진짜 슬슬 패턴 파악 완료 다 돼갑니다 여러분들. 끝났죠? 어 이제 잡습니다. 가자. 마무리는 역시 탄지로지. 어 무적기 궁극기 그렇지. 해옥 제십사 명 간다이. 죽어라 임마. 컷. 아 좋았다. 캐리해줬구만. 야 얘들아 레벨 육십오인데? 아니 뭐야, 레벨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카드 카드. 지금 제가 원래 끼고 있는 카드가 요건데 원래 끼고 있는 카드보다 데미지가 훨씬 좋네요. 카드 바꿔야겠는데 얘들아? 그 최대한 자신의 레벨에 맞는 카드를 끼면은 데미지가 확 올라가거든? 아마 이제는 조금 더 세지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할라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서 그냥 저 혼자 합니다. 어 야 얘들아 근데 나 좀 많이 세졌는데? 이제는 혼자서도 그냥 깨겠는데? 오케이, 한 번도 안 죽고 그냥 야무지게 클리어해버렸구만. 어 뭐야? 나 실력 좀 늘었잖아. 여러분들 이번에는 아까보다 카드를 더 많이 업그레이드 해왔거든요? 이번에는 풀 콤보를 넣었을 때 과연 보스한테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갈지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거의 다 깎았는데 체력 얘들아? 아, 아 뭐야 이거, 이걸 어떻게 피했냐? 오 뭐야, 우와 방금 뭐야, 우와 야 나 거의 뭐 무빙의 신 아닌가? 이 정도면? <laughs> 오케이 보스 let's go! 어 보스까지 금방 오는구만. 오케이 여러분들 팔 분 후에 습격이거든? 저거 습격 가가지고 데쿠 습격 한번 해보자 얘들아. 그동안 저는 좀 사냥 좀 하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클리어. 자 여러분들 벌써 레벨 칠십이가 돼버렸습니다. 아, 오 뭐야 이거 뭐 검 같은 거 나왔는데? 저 뭐냐? 저 영 점 몇 프로였는데? 영 점 오 퍼센트였나 확률? 뭐야? 아니 나 운, 아 정말 그 오늘 그 레이드 가가지고 또 거기서도 운 빵빵 터져가지고 아주 그냥 야무진 거 하나 딱 나와주면 기가 막히겠구만. 자, 액세서리고요. 쿨 타임 감소 오 퍼센트가 붙어있는데 제 액세서리가 훨씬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슬슬 습격 열릴 시간이고 레벨업 진짜 많이 했고 얘들아 확실히 경험치 두 배 이벤트라 그런지 레벨업이 빨라서 진짜 재밌다. 데쿠가 있어서 그런가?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raid let's go 갑시다. 어 데쿠 레이드 또 크게 보니까 또 큰 거대로 멋있네 이 친구. 아주 그냥 몸이 찌릿찌릿하니 간지나는구만. 야 그리고 여러분들 레이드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요 이 친구는? 할만한 듯? 아직까지 한 대도 안 맞음. 와 진짜 레이드 진짜 쉽게 나왔다. 저 아직까지 캐릭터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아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할 만큼 했다. 자 이렇게 해서 와 카드! 야 이거, 이거 확률 영 점 일 퍼센트인가 그래 얘들아. 와 아 여러분들 오늘 진짜 뭐 되는 날이다. 와, 야, 오늘 왠지 모르겠지만 사냥이 너무 재밌더라고. 근데 카드까지 떠버린다? 이거는 끝난 거야. 자 확률 보러 가야겠다. 확률 확률 영 점 일 퍼센트 얘들아. 와, 영 점 사 퍼센트 요 카드보다 훨씬 좋은 거 나온 겁니다. 여기 영 점 사 퍼센트 카드보다. 어이 괜찮은데 얘들아? 아 정말. 야 앞에 영 점 영오 퍼센트, 영 점 영삼 퍼센트 이 친구들은 좀 넘사벽이긴 한데 그래도 영 점 일 퍼센트가 떠버렸다. 어 예. 자 일단은 카드 한번 껴볼까요? 아 너무 좋은데? 아 그렇지 이거지. 공격력 천백칠십인데 바로 풀 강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강화하는데 여러분들 돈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풀강화 완료해주면서, 야, 이거 장난 아니다. 공격력 천사백오십입니다. 어, 너무 좋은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오랜만에 애니메 디멘션 했는데, 아니 경험치 두 배 이벤트 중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너무 재밌게 했고요. 어, 여러분들도 시간 되면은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고 캐릭터 퀄리티도 좋고 스킬 퀄리티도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친구들과 함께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끝!
Stunting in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amond ring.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